공부를 하시거나 뭔가가 이렇게 있으신 분은 저 그림을 해요. 왜냐하면 이 작가가 구석구석에 저기 나름대로 작가만의 어떤 위트라든지 그런 걸 다 숨겨놨어요. 그래서 이렇게 개미들을 일부러 다. 사실 올해는 저희 가격을 올리려고 그랬어요.
네, 가격은 얼마인가요?
그러니까
제가 보지도 않고 일단 질렀는데
50만 원, 50만 원씩 다 너무 저렴.
50만 원,
네.
저번에 비해서 너무
너무 좋은 가격이에요.
제가 있고 해서 이제 서로 안 겹치게 그래도 뭐 약간 좀 분단.
그러니까 딱
아, 기분 좋네.
고맙습니다. 와, 멋지시다. 와, 근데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, 작품.
세고요.
네.
가운데만 보면 요렇게 요렇게 돼 있죠.
네.
만자.
이 만자가 원래 글자가 아니었거든요.
네.
만자가 원래 단순한 기호였는데.
네.
진짜, 와, 너무 예쁘다, 진짜. 너무 예쁘다. 아, 이런 센스 너무 좋다.
잘 어울린다. 오늘 좀 잘 어울린다. 좋대.